K-ETA 홈페이지의 맨 왼쪽, 맨 왼쪽 위쪽 상단에 언어를 선택할 수 있어요. 한국어를 선택하고 본인의 대륙 선택, 갖고 있는 여권의 대륙과 나라를 선택해 주세요. 동의합니다. 동의, 동의함, 동의함, 동의함 다음. 이메일 주소, 여권번호와 이메일 주소를 기입해 주세요. 이메일 주소로 K-ETA 결과가 올 거기 때문에 정확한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여권 정보, 여권 사진을 첨부합니다. 여권 사진의 크기는 삼백 케이 이하여야 돼요. 먼저 여권을 사진 찍어 주시고요. 파일 추가, Photo Library, 사진을 고르고 용량을 선택할 수 있어요. 가장 작은 용량을 선택해서 첨부하였습니다. 국적, 성별, 여권 인적면에 기재된 성, 이름, 생년월일, 여권 만료일, 연도, 월, 일. 다음 필수 정보. 현재 여권상 국적 이외의 다른 국가의 시민이거나 국민인 경우 선택하여 주십시오. 휴대전화번호, 과거 대한민국 방문한 경험이 있습니까? 주소를 검색해서 입력합니다. 우편번호를 먼저 넣고 도로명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아파트인 경우는 동호수를 입력합니다. 한국 내 연락처를 입력하십시오. 저는 한국에 있는 친지의 연락처를 입력하였습니다. 현재 당신의 직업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저는 제 자녀의 K-이티에이를 신청하는 거예요. 제 직업이 아니고 자녀의 직업을 입력하면 됩니다. 이러한 질환을 앓고 있나요? 아니요. 범죄 경력 있나요? 아니요. 백 케이 이하의 증명사진을 추가하여야 합니다. 저는 집에서 하얀 벽을 배경으로 사진을 촬영하였습니다. Photo Library 아래에서 용량이 작은 Small을 선택하였습니다.
사진이 업로드된 것을 보니 옆으로 사진이 되어 있네요. 다시 이 사진을 삭제하고 다시 올려봅니다. 촬영한 사진을 한번 회전을 해줬어요. 그리고 파일 추가, Photo Library, 사진을 선택한 후에 Small. 사진이 잘 업로드 되었습니다. 다음. 신청인 정보 확인. 정보가 맞으면 결제. 결제를 진행하시겠습니까? 확인. 동의. 카드 번호. 유효기간. 저는 캐나다 달러로 지불하기를 원합니다. 엠씨피에 체크해 주세요. 다음 결제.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